장입니다. 감사헌금 우리 박정순 권사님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오늘 읽었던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 한 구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상적인 삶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주님께서 주신 직임을 지켰다. 그것이 정상적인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갈 때는 그들이 이렇게 순종하는 삶을 살았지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 생각을 앞세울 때 그들은 항상 불순종과 범죄와 원망을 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민수기라는 책 이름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첫 번째는 인구조사를 했다. 광야에서 두 번씩이나 인구조사를 했다. 그래서 민수기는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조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민수기서라는 히브리어 이름은 광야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서의 전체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시내 광야에서 머무르다가 이 제이 년 이월 일일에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광야의 생활을 하는 이 광야 생활의 여정을 기록해 놓은 책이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서에는 세 가지의 중심 주제가 있습니다. 중심 주제가 하나님의 계속적인 지속적인 임재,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 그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 세 가지의 중심 주제가 있습니다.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그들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책임이 있고 의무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해 나갑니다. 그러한 그들을 계속적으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민수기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서에는 광야에서라는 히브리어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서의 네 광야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시내 광야, 두 번째는 바란 광야, 세 번째는 가데스 바네아, 네 번째는 모압 광야, 모압 평지. 이 네 광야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서는 광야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우리 삶이 사실 광야이지요. 우리 삶이 하나님 말씀을 받고서 하나님과 율법 계약을 맺을 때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주신 직임을 지키는 삶을 살지만, 이 광야에서 조금만 불평, 불만이 있고 상황이 안 좋아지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면 나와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고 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됐다 싶어서 또 더 기도 안 합니다. 기도 안 할 때보다 더 기도 안 합니다. 제가 쭉 그 우리 교회 이제 교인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특별히 중한 병일수록 조금 낫잖아요. 나아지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이제 다 나았어 하고 이전보다 더 생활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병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옥죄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다이어트 참 해야 되고 중요한 게 왜 건강을 위해서, 미모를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살을 좀 빼야 되죠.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못 먹어서 탈이 아니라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이어트 한다라고 난리를 피우다가 조금 날씬해지면 더 많은 폭식을 해가지고 이전보다 살이 더 쪄 있는 그런 요요현상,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에도 요요현상이 많이 나타나더라라는 겁니다. 이 광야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구장에서 느껴야 될 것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이 말씀을 여러분이 광야 생활에서 명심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러면 보십시다. 여기가 고센의 람세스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명이 들어가서 이 광야, 시내 광야까지 왔을 때 약 이 개월가량이 걸렸습니다. 이 광야에서 이제 진행하여서 쭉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여기까지 옵니다. 물론 여기에 가는 삶이 이쪽을 따라서 올라간 건 사실이죠. 자, 여러분, 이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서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절기가 무엇일까요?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구원받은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출애굽해서 자유를 얻고 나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절기가 무엇일까요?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 장 말씀, 민수기 구 장 말씀은 광야에서 지켰던 첫 유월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다 행하였더라. 다 따라 행하였더라. 여러분 보십시오. 애굽 땅에서 나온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유월절을 지키게 하라. 유월절을 지키게 하라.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나의 구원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는 말입니다. 너희가 여기서 자유함을 얻고 있는 것이 나 여호와의 은혜임을 기억하라. 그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들이 나온 다음 해에, 자, 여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만 됩니다. 그들이 나온 다음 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 그러니까 일 년 후에 일월 십사일 해질 때, 우리는 해 뜰 때가 하루의 시작이지만 유대인들은 해 질 때가 하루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해 일월 십사일, 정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날 그들이 첫 유월절을 지켰다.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 날 지키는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킨 유월절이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는가? 우리로 말하면 구원받은 확신을 의미합니다. 이단들은 우리에게 와가지고 당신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라고 물으면 구원받을 때 뭔가 뭐 전기가 감전되듯이 찌릿한 경험이 있든지 특별한, 어, 기적이 있든지 내가 죽었다가 깨어나는 그런 사건이 있든지 이것을 물어보는 줄을 알고 우리들은 말합니다. 확신이 있는지는 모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그날 아침에 부부 싸움을 했거나 또 여러분의 상태가 되게 안 좋을 때 구원의 확신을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넘어갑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은 기적이나 어떤 특별한 체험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부모님에게서 태어날 때 죽었다가 깨어났습니까? 특별한 기적을 체험했습니까? 찌릿찌릿한 감전을 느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결혼해서 자연스럽게 이백팔십 일이 지나면 여러분과 제가 태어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 구원의 확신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가? 믿으십니까? 내 죄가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음을 믿습니까? 언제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절대로 결코 흔들리서는 안 됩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마치 발을요, 여러분의 발을 땅에 딛고 사는 것이 아니라 허공 위에다가 발을 놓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발을 땅에 딛고 있으면 어떤 바람이 와도 있잖아요. 사람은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발이 떠 있으면 날아가 버립니다. 흔들립니다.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켰다. 그것은 그들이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광야 생활이 광야 생활 동안은 유월절을 잘 지켰어요. 근데 그들이 언제부터 유월절을 안 지키기 시작했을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부터 유월절을 안 지키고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그들이 유월절을 안 지키고, 왕정시대에 가서 유월절 잘 지켰습니까? 유월절 안 지켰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타락한 거 아니에요. 그들이 바벨론에 가서 유월절을 잘 지킬 수 있었습니까? 그들의 어려운 상황에서 그들의 신앙이 흔들릴 때마다 뭐가 문제가 있었느냐? 하나님의 구원을 잊어버릴 때, 하나님의 구원의 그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 그들은 점점 더 타락해가기 시작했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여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갑자기 가족이 죽거나 형제가 죽어서 사람의 시신을 만진 사람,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 부정한 사람들도 그 부정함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뭘 지켜야 된다? 유월절을 지켜야만 한다. 타국인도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유월절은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만 한다. 그것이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세운 날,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 언약을 맺고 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성막을 세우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성막을 이렇게 딱 세워놓고 나니까 성막 위에 항상 저녁 때가 되면 구름 기둥이 성막을 덮고 있었습니다. 구름 기둥이 성막을 덮고 있었다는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막 위에 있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낮에는 구름 기둥이 덮고 있고 밤에는 불 기둥이 그 성막 위에 다 있는 거예요. 그것이 아침까지 이르렀다. 그런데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따라합시다. 항상 그러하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막과 자기의 장막 위에는 항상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러하였다. 덮여져 있고 그것들을 그, 그들이 볼 수 있었던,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요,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은요, 성막 중심의 생활.
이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항상 성막 중심의 생활이었습니다. 이 성막 중심의 생활을 오늘날 우리로 바꾸면 하나님 중심의 생활, 말씀 중심의 생활, 교회 중심의 생활이다. 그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따라 합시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교회 공동체에 소속되어서 목장 예배를 같이 드리고 활동하는 것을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수의 관점에서, 사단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 교회의 진영 안에 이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딱 이루고 있는 이 진영 안에 딱 들어있으면 원수들이 우리에게 시비를 걸지를 못합니다. 우리를 밀까부르듯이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영 안에 들어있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생활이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요, 십육 절에 다시 하면 항상 그러하여. 어떻게 항상 그러하였습니까? 항상 어떻게 그러하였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이 성막을 덮고 있었고 밤에는 불 기둥이 성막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요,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느끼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광야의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고 우리 자녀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사업과 일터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 아멘. 이 신앙 아래 있어야만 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 두 번째, 이 광야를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느끼면서 살아가야만 한다. 세 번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야만 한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자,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그러면 여러분과 저의 삶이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 항상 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삶. 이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잘 안 돼요. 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순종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성경 말씀 따라 진을 치면 되고요. 주님이 가라 그러면 가면 되고요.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그 직임을 지키면서 살면 돼요. 이러한 삶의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민수기서 지금 육 장부터 구 장까지의 내용. 어제 읽었던 민수기 육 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나실인이 나왔습니다. 나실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돼 드려진 자가 나실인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실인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나실인은 무엇으로 나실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서원으로 나실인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하나님이 언약을 맺어주시니까 그들이 하나님, 이제 하나님만 나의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우리를 드리겠습니다. 나실인의 삶이었어요. 그들이요, 정신을 혼미케 하는 어떤 것들도 지지하고 따르지 않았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자기 힘의 원천임을 고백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죄를 멀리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삶이 이 나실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오늘 구 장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막 중심의 생활을 하라. 그러면 나실인의 삶을 살 수가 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확신하고 느끼면서 살아가라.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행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께서 주신, 주신 직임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십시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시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과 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나는 누구냐? 나실인입니다. 내가 나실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지켜야 될 세 가지의 분명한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 말씀 중심의 삶. 이 말씀 중심의 삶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임마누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돼요. 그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진을 치고 행진하고 여호와의 지킴을 지킨다. 어디에서? 제가 첫 번째 한 가지를 일부러 빠뜨려 놓고 시작했지. 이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에서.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이 새벽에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 꼭 이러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하나님께서 이 광야 생활의 세 가지의 중요한 원리를 가르쳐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함을 표현하면서 간절히 간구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 가운데서 몸이 아파서 매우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과 저희들 허리에서 난 자녀 손들에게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의 일터와 직장과 저희들의 사업과 저희들의 꿈 위에 예수의 보혈을 덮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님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내가 여기 있다 이 새벽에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